안녕하세요. 즐거운 습관 박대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백오십팔 번째 아마입니다. 아마는 조금 생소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마씨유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렇게 씨앗을 가지고서 어, 사용하는 그런 거죠. 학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학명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학명 어, Linum usitatissimum하고 이게 일반적인 거고요. 그리고 Linum catharticum인데 catharticum은 어, 정화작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배출할 때 쓰는 겁니다. 약용 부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씨고 여기 보이는 그림, 이 하얀 꽃이 바로 어, purging 어, flax, 어, purging 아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아까 처음 말씀드린 그 common flax, 일반 아마가 되는 거고요. 어, 통명을 보면 common flax, flaxseed, linseed, lintbell, 어, winter lin 이게 에, 일반 아마고요. 그리고 purging 아마, 그러니까 배출한다는 것 말씀드렸죠. Fairy flax, purging flax 이게 아, 아까 보여, 보여드린 하얀 꽃이고 이 청색 아, 이 일반 common flax에 해당됩니다. 한글로는 아마라고 하는데 어, 이, 이거는 북반부원산의 일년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길가나 철로변, 황무지 뭐 이런 데서 자생을 하고요. 줄기는 가늘고 윤기나게 약간 윤기가 보이죠? 그렇게 크고 잎은 어긋나는 피침형입니다. 꽃은 칠월에 청색이나 자색으로 피는 게 일반 아마고 어, purging 아마는 하얀색으로 피기도 하죠. Purging 아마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좀 위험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어, 하제가 필요한 경우는 효과적이기도 해요. 근데 많이 먹으면 위험하다고 뒤에 소개할 겁니다. 열매는 여덟 개에서 한 열 개 정도 있는 씨가 아, 캡슐로 성숙하고요. 이게 홀수는 아니고 짝수로만 돼요. 여덟 개 아니면 열 개입니다. 효능은 전체적으로 완화제나 정화제고요. 달여가지고 기침이나 카타르, 폐 문제, 소화기, 비뇨기 장애 개선에 사용합니다. 여기 보신 게 아마 씨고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common flax에 해당되는 겁니다. 담색도 제거를 해요. 뭐 한, 한 두 스푼 정도 오일을, 그러니까 아마 씨유를 어, 마시고 그리고 삼십 분 정도 좌측으로 누워 있으면 이, 이 아마 우리 내장이 어, 왼쪽으로 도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누워 있으면 담석이 장으로 이동해 가지고 제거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씨를 깨트리지 않고 그냥 통째로 그렇게 먹으면 변비가 해결되는데, 그 원리는 장에서 이게 부풀어 가지고 배변을 촉진시킨대요. 그리고 껍질 찜질을 해서 피부 완화나 류마티스 치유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common flax 말고 purging flax 같은 경우는 많이 먹게 되면 구토 유발을 하고 그리고 치명적인 중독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purging 어, flax는 조금만 드셔야 됩니다. 절대로 그 의사 지시하에서 하셔야 되고요. 어, 여기엔 또 성숙하지 않은 씨는 중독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완전히 성숙하거나 혹은 어, 미성숙한 종자가 있다면 완전히 익혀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건 요리를 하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웬만하면은 완전히 익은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일 리터의 물에 한 스푼 정도를 넣어서 달여서 어, 반 정도로 달여서 하루 내내 복용을 하셔도 되고, 어, 부드러워질 때까지 어, 요리를 해서 혹은 분쇄를 해가지고 찜질을 하셔도 됩니다. 찜질 방법은 린넨 자루, 우리가 보통 어, 시트에 사용하는 거죠. 린넨 자루에 넣어가지고 최대한 뜨겁게 그렇게 해서 어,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뜨거우면 화상 입으니까 안 되고, 어, 뜨겁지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 우리 체온이 몇 도인지 그걸 재서 자기가 거, 그거보다 어느 정도 더 할 수 있는지 그걸 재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목욕할 때 정도의 온도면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씨를 아까 그 통째로 먹으면 변비에 도움이 된다고 그러는데 한두 스푼 정도를 어, 먹는데 그냥 먹는 것보다 물을 많이 먹어야 안에서 어, 부풀겠죠. 그렇게 하고 필요시 자두조림을 사용하라는데 자두조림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상 제가 이 아마에 대한 내용은 다음 카페 삼백십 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그 내용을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